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은혜 베푸시기 원합니다. 지난번 우리는 노예인가 귀빈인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었었습니다. 형들은 아버지 야곱이 시킨 대로 바리바리 좋은 선물들을 꾸려서 특산물을 싸서 다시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지난번 치르지 못했던 것 같은 그 곡식 대금도 다 챙겨서 요셉 앞에 서게 되지요. 이때 요셉은 형제들이 약속대로 막내 베냐민을 데리고 온 것을 보고 잔치를 준비하라고 명령합니다. 기대가 되는 것이죠. 근데 정작 요셉의 집으로 안내되어 가는 형제들은 그 사실을 알지 못하고 굉장히 불안에 떠는 거예요. 안 그래도 자기들이 전에 왔을 때에 간첩으로 몰렸고 또 집에 가서 보니 곡식 대금을 치르지 않고 돈다발이 그대로 다 있는 거예요. 야, 이제는 도둑 누명까지 쓰게 됐구나. 사기꾼 소리를 듣겠구나. 이번에 갔다가는 잘못하면 우리가 붙잡혀서 노예가 되지는 않을까, 이런 생각으로 두려워하는 가운데 요셉의 집으로 가고 있는 상황이죠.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할 때 사람들은 혼란스러워합니다. 형제들은 VIP로 귀빈으로 초대받았는데 지금 그 사실을 알지 못하니 노예가 될까봐 전전긍긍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다음에 주님께서 초청하는 잔치 자리에 부끄러움 없이 의심 없이 기쁨으로 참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총리 공간에 다다랐습니다. 형제들은 생각하기에 이제 저 집에 들어가면 저 문 뒤에 군사들이나 힘센 하인들이 서 있다가 우리에게 달려들어 우리를 결박하고 이 나귀들 다 빼앗아가고 또 우리를 노예로 삼지 않을까, 이렇게 지금 걱정하고 있는 것이죠. 점점 더 두려워집니다. 그래서 형들은 행여 자기들에게 이러한 일들이 생길까 봐 그 청지기에게 구구절절, 지난번에는 우리가 다 치른 줄 알았는데 가보니까 그대로 있었고 뭐 어쩌고 자꾸 이제 지금 마구 변명을 늘어놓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억울합니다. 우리도 얼마나 많은 걱정, 근심을 했는지 모릅니다. 그러면서 청지기에게 살랑살랑 거리고 있는 거죠.
그러나 이 청지기는 자초지종을 다 알고 있지 않겠습니까? 자기가 그 돈다발을 도로 곡식자루에 넣어준 장본인이기 때문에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샬롬, 평안입니다. 평안하게 있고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형제들을 다독거리고 있는 거예요. 안심시킵니다. 그리고 형제들은 매우 정중하게 예우를 받으면서 집안에 들어가 요셉을 기다립니다. 인사합시다. 하나님이 옆에 분하고 하나님이 은혜 베푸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네, 이러한 인사가 우리에게 날마다 넘쳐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말씀에 기대가 되십니까? 할렐루야. 예. 따라합니다. 땅에 엎드려 절하고. 26절 요셉이 집으로 오매 그들이 집으로 들어가서 예물을 그에게 드리고 땅에 엎드려 절하니. 아멘. 42장 6절 앞장에서도 이미 형들이 와서 요셉에게 엎드려 절했었죠. 그때 요셉의 꿈이, 첫 번째 꿈이 실현되었습니다. 첫 번째 꿈은 주의 형들의 11 곡식단이 자기에게 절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때는 베냐민이 없었어요. 근데 오늘 이 시간에는 베냐민까지 다 와서 11명의 형제가 정말 요셉에게 엎드려 절하는 것입니다. 완전한 꿈의 성취가 된 것입니다. 27절 요셉이 그들의 안부를 물으며 이르되 너희 아버지 너희가 말하던 그 노인이 안녕하시냐? 아직도 생존해 계시느냐? 요셉은 그들의 안부를 물은 후에 전에 그대들이 나에게 말한 그 연세 많으신 아버지도 안녕하시오? 그분 아직도 살아계시요? 이렇게 묻습니다. 지난번엔 형들이 눈치챌까봐 아버지 야곱에 대해서 자세히 묻지를 못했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요셉은 자신을 가장 사랑했던 그 아버지 야곱을 한순간도 잊을 수 없었죠. 헤어진 지가 벌써 20여 년 됐지 않습니까? 아버지가 너무너무나 궁금한데 이번에는 꼬치꼬치 캐묻고 있습니다. 나이 드신 아버지의 건강은 무엇보다도 이 요셉의 큰 관심사였습니다. 28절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 종 우리 아버지가 평안하고 지금까지 생존하였나이다 하고 머리 숙여 절하더라.
아버지의 안부까지 챙기는 애굽 총리의 관심에 형제들은 황송하기 이를 데 없지요. 이 보잘것없는 우리들을 이렇게 초대해 주시고 또 자신들의 아버지 안부까지 이렇게 잘 물어주시니 얼마나 황송합니까? 아유, 감사합니다 하면서 또 엎드려 절하고 또 절하는 것입니다. 이 장면은 요셉이 꾼 두 번째 꿈까지 성취된 거예요. 두 번째 꿈은 뭐였습니까? 해와 달과 11별이 자기에게 절하는 것 아니었습니까? 어디서 우리가 알 수 있을까요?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아버지 야곱이 요셉의 종이라는 표현을 지금 형들은 모르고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두 번째 꿈은 비록 야곱이나 또 야곱의 어머니 또는 서모들까지 야곱에게 절하지는 않았지만 이러한 표현으로서 요셉의 두 번째 꿈까지도 완전히 이루어졌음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자기 아버지 야곱을 요셉 당신의 종이라고 표현한 것은 간접적으로나마 절한 것으로 볼 수 있단 말입니다. 안 그래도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하던 요셉이 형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늘 고해 바치고 자신이 꾼 꿈을 자랑까지 하니까 형들은 그 마음속에 시기심이 생기고 증오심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요셉을 해침으로써 그 꿈을 무산시키려 했지요. 저놈이 선을 넘었다는 것입니다. 어디 나옵니까? 창세기 37장 19절 20절 함께 읽어봅니다. 서로 이르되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자, 그를 죽여 한 구덩이에 던지고 우리가 말하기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다 하자. 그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볼 것이니라 하는지라. 뭐라고? 우리가 너한테 다 절하고 아버지 엄마까지도 어머니까지도 너에게 절한다고? 우리가 널 죽여버리면 어떻게 되는데 그 꿈이 이루어질까? 그런 악한 마음까지 형들은 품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 요셉의 꿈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형들이 요셉을 애굽의 노예로 팔아버린 이 사건은 결국 그 꿈을 주고 그 꿈을 꾸게 하신 하나님에 의해서 요셉이 애굽의 총리 대신으로 오르는 그런 계기가 되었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그 결과 이제 11 형제들이 다 요셉에게 나와서 그에게 엎드려 절하고 아버지 야곱까지 요셉의 종으로 표현함으로써 그 꿈들이 완벽하게 이루어진 것입니다. 할렐루야. 따라합니다. 하나님이 네게 은혜 베푸시기를. 29절 요셉이 눈을 들어 자기 어머니의 아들 자기 동생 베냐민을 보고 이르되 너희가 내게 말하던 너희 작은 동생이 이 아이냐? 그가 또 이르되 소자여 하나님이 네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어느새 든든하게 20대 청년으로 성장한 친동생 베냐민을 본 요셉은 마음이 쿵쿵거리죠. 또 친근함과 사랑이 막 솟아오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를 위해서 먼저 축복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에게 복 주시기를 원한다. 새번역 성경에는 야, 참 너 귀엽구나. 하나님이 네게 은혜를 베푸시기를 원한다. 너에게 복을 베푸시기를 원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복을 비는 것, 이것이 오늘 우리 성도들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명령이요 사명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사람을 대할 때 그에게 필요한 것을 제공해주고 그의 고민을 들어주고 또는 이리저리 돕는 일도 중요합니다만 제일 중요한 것은 그들을 위해서 주님의 이름으로 복을 빌어주는 것입니다. 축복하는 거예요. 빌축자에다 복복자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제가 여러분을 축복하고 여러분도 이웃을 축복하고 목사를 축복하는 일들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한 가지 주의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말은 적확한 표현이 아닙니다. 왜? 이 하나님이 누구에게 복을 빌겠어요? 하나님은 복 주시는 분입니다. 강복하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복 주십시오라는 그 말은 사용할 수 있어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축복해 주세요라는 말은 사용해서는 사실은 어색한 말입니다. 다만 성령님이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해서 축복해 주시는 분입니다. 왜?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늘 우리를 위해 빌고 계시는 분이에요. 복 주심을 빌고 계시는 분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우리에게 축복하시는 분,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에게 복 주시는 분, 이렇게 우리가 알아야만 합니다.
제일 중요한 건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그에게 복을 빌어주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또한 내 자녀나 내 가족이나 내 이웃의 이름을 불러가면서 기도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말입니다. 당장 그들에게 먹을 것은 줄 형편이 안 될지라도 오늘 내가 만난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복을 빌어주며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넉넉한 사랑의 소유자들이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할렐루야. 날마다 내 자녀부터 또 가족과 만나는 내 이웃에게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는 거예요. 그들이 영적인 복을 받고 때로는 물질적인 복, 건강의 복을 받고 형통의 복을 받으면 이것처럼 더 좋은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한 복이, 그러한 축복이 여러분의 입술에서 심령에서 끊어지지 않고 날마다 넘쳐나시기를 다시 한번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복은 아끼는 게 아니에요. 돈 드는 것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마음껏 빌어주시는 거죠. 신앙의 선조들이 그렇게 마음껏 자녀들을 위해서 복을 빌어주었습니다. 복을 빌어주면 어떻게 되겠어요? 잘 될 수밖에 없잖아요. 하다못해 어느 분이 농사를 짓는데 아침에 나가서 그 밭에다가 손을 탁 올리고 기도를 한답니다. 하나님, 이 밭에 복을 주옵소서. 곡식들이 잘 자라게 하시고 식물들이 잘 자라게 하여 주옵소서. 그랬더니 요만한 고구마가 이만한 고구마가 된 거예요. 그거 언제 제가 받아 먹은 적이 있습니다. 그렇게 여러분, 식물까지도 복을 빌어주면, 축복을 하면 그렇게 잘 되는데 사람이 왜 안 그렇겠어요? 하나님은 더 큰 복을 우리에게 내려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막상 이 베냐민을 축복하고 나니 마음이 걷잡을 수 없이 북받쳐 오르는 거예요. 저 녀석이 내 동생이구나. 갓난아기 때 헤어졌죠. 어머니도 없이 나이 차이가 엄청나게 나는 그런 형들의 눈치를 보면서 자라왔을 동생. 또 가만히 보니까 최근에 이 기근으로 인해서 먹는 걸 제대로 먹지 못했고 여기까지 오느라고 또 고생을 했는지 비리비리 비쩍 마르고 꾀죄죄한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또 마음에 이 불쌍한 동정심이, 불쌍한 마음이 들었겠습니까? 그러니까 막 참을 수가 없어 막 폭발처럼 올라오니까 얼른 그 자리를 피해서 방 안으로 들어가서 그곳에서 막 시큰 우는 것이죠.
왜? 체면 구기면 안 되잖아요. 그래도 한 나라의 총리 대신인데 또 괜히 울었다가는 들통이 나기도 쉽습니다. 그러니까 가서 감정을 추스르고 얼굴을 다시금 씻고 그들 앞에 다시 나왔습니다. 아직은 자신의 정체를 알릴 때가 아는 것이죠. 32절, 그들이 요셉에게 따로 차리고 그 형제들에게 따로 차리고 그와 함께 먹는 애굽 사람들에게도 따로 차리니 애굽 사람들은 히브리 사람과 같이 먹으면 부정을 입음이었더라. 요셉의 종들이 세 개의 상을 각기 따로 차린 이유가 있습니다. 먼저 애굽의 총리 대신인 요셉은 굉장히 지엄하신 분이죠. 그러니까 독상을 착 차려드립니다. 그리고 애굽인들은 이방인들을 굉장히 야만스럽게 생각해서 함께 식사하는 것을 부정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특히나 이 히브리인들은, 애굽 사람들은 이 황소 같은 것이 자기들의 신이에요. 우상입니다. 그런데 저 히브리 놈들은 자기들이 기른 다음에 제물로 또 잡아바치고 자기들이 막 잡아먹어. 그러니까 얼마나 혐오스러운 그런 민족인지 몰라요. 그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절대 같이 먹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들과 밥을 먹는 걸 하나의 금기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셉 따로, 요셉 건너편에 형들이 또 형제들이 쭉 앉고, 또 다른 쪽에 이제 요셉의 종들이, 애굽에 있는 사람들이 식탁을 갖습니다. 따라합니다. 함께 즐거워하는 형제들. 33절, 그들이 요셉 앞에 앉되 그들의 나이에 따라 앉히게 되니 그들이 서로 이상히 여겼더라. 아멘. 요셉은 자신의 식탁 건너편으로 차린 식탁에 형제들 나이 순서대로 서열대로 앉게 합니다. 자리를 지정해 줍니다. 당신은 여기 앉으세요. 당신은 여기 앉으세요. 섞여 있는데 형들이 차례대로 쭉 앉히는 거예요. 아마도 요셉의 자리에 자리를 비워놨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해볼 수 있습니다.
형제들이 이상히 여겼다고 이렇게 성경은 얘기하고 있는데 원어상으로는 소스라치게 놀랐다. 깜짝 놀랐다는 거예요. 깜짝 놀라서 어떻게 우리들의 서열을 다 알까? 그렇게 아주 이상한 마음이 형들에게 들었다는 것이죠. 어떻게 알았을까? 어쩌면 요셉은 그 자기 자신의 자리를 비워놓고 막내 베냐민을 앉혔을지 모른다는 것이죠. 어느 정도 형들이 눈치를 채도록 지금 힌트를 계속 줬는데 형제들은 알아차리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감히 총리 대신의 얼굴도 바라보지 못했고 눈도 못 마주쳤겠죠. 그러니까 요셉인 줄은 지금 꿈에도 생각하지 못하고 과연 소문대로 저 양반은 아주 그 꿈을 잘 꾸는 분이고 꿈 해석이 탁월한 분이고 또 점을 잘 치는 분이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신과 함께하는 사람, 초자연적인 능력의 소유자로 생각했기 때문에 의심 없이 그저 앉히는 대로 마음에 놀라긴 했지만 앉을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34절 읽어봅니다. 요셉이 자기 음식을 그들에게 주되 베냐민에게는 다른 사람보다 5배나 주며 그들이 마시며 요셉과 함께 즐거워하였더라. 아멘. 5배를 준다고 다 먹을 수 있겠습니까? 못 먹지요. 그죠? 물론 여기서 한두 분은 5배 주면 잘 드실 분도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도 참 잘 먹는데요. 5배를 주는 분이 없어서 그렇지 먹기는 잘 합니다. 이렇게 하는 것은, 5배를 주는 것은 특별한 손님에 대한 예우와 또 애정과 경의를 표하는 당시의 풍습인 거예요. 특별히 애굽 사람들은 5라는 숫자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완전한 숫자, 충만한 숫자로 생각하기 때문에 늘 옷도 5배로 주고 나중에 또 나옵니다. 또 음식물도 5배로 주고 하는 이러한 일들이 흔했던 거예요. 그만큼 베냐민을 향한 요셉의 사랑이 컸음을 우리는 이 사실에서 알 수 있습니다. 요셉이 굳이 이렇게 드러내어서 베냐민을 편애하는 모습을 보인 것은 과거 자기 자신이 아버지의 편애로 인해 형들에게 미움을 받고 죽을 뻔했던 사실이 있기 때문입니다. 요셉은 이제 형들이 과연 변화됐는지, 사람들이 좀 변했는지 보고 싶었던 거예요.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형들의 질투를 유발하고 하려고 이러한 행동을 드러내놓고 한 거예요. 형들의 반응이 어떨까? 지금도 시기할까? 그런데 형들은 오히려 더 즐거워하고 막내에게 자꾸만 자기의 음식을 가져다 주는 그런 요셉을 보고, 물론 요셉이 직접 나눈 건 아니고 다 그 시종들이 요셉의 상에 있는 음식들을 가져다가 이렇게 더 주는 것입니다. 막내를 특별히 더 챙겨주는 걸 보고 형들은 너무너무나 기뻐하고 있는 거예요. 즐거워하고 있습니다. 요셉은 형들이 완전히 변한 것을 이제 느낄 수 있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들의 잔치 자리의 대화와 또 그 분위기는 화기애애합니다. 아주 잘 진행되었습니다. 언어상으로 보면 이들은 모두 취하도록 마시면서 즐겼다고 합니다. 얼마나 즐거울까요? 사랑하는 참빛누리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여전히 주님을 잘 알지 못하지만 우리를 지으신 주님은 나보다 나를 더 잘 알고 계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계획까지도 또 그 결과까지도 다 속속들이 알고 계신단 말입니다. 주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형제 사랑의 삶을 살아가도록 명령하고 계십니다. 로마서 12장 10절부터 13절까지 함께 읽어봅니다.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아멘. 우리 주님은 우리가 온전한 당신의 도구가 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 뜻을 알지 못하는 우리는 자꾸만 어긋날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피곤함이 몰려옵니다. 요셉의 형들처럼 두려움이 몰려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한 일이 있기 전에 속히 저와 여러분의 삶 전체를 온전히 주님께 의탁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옆에 분하고 다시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베푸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복 주시기 원합니다. 할렐루야! 천국 잔치에 나아갈 때까지 주님 명령대로 이웃을 사랑하며 그들을 위해 복을 빌어주며 축복하며 이 땅에서 대접하기를 힘써 작은 천국 잔치를 매일매일 베풀며 살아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라 그리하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이것이 하나님의 계산법인 거예요. 하나님께 인색하지 말고 이웃에게도 인색하지 말고 늘 날마다 작은 천국 잔치를 베풀어 이웃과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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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크신 사랑과 은혜를 진실로 감사하옵고 찬송합니다. 오늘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시기를 원합니다라는 인사를 다시금 새롭게 해보았습니다. 요셉이 동생을 위하여 축복했듯이 우리도 이웃을 위하여 축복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한 영혼 한 영혼을 불쌍히 여기고 아직 주님을 만나지 못한 그들을 안타깝게 생각하며 그들의 영혼 구원을 위해 기도하며 복을 빌어주는 참으로 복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축복이 우리의 일상이 되게 하시고 이웃에게 베풀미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이웃에게 베풀면 그 이상으로 넉넉히 우리에게 채워주시고 안겨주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립니다. 아멘.